중국 어선들이 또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해역에서 또 불법 조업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최근 중부지방해양경찰청은 인천 옹진군 소청도 남서방 오십구 킬로미터 해상에서 서해 특정 금지구역을 오 킬로미터 정도 침범해 불법 조업을 한 혐의로 백오십 톤급 중국어선 한 척을 나포했습니다. 근데 이게 또 그냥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코로나 감염 우려로 대한민국의 혈세를 들여 중국 불법 어민들에게 코로나십구 검사까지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해경 관계자는 중국 어선에 올라탄 대원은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방호복을 입고 작전 수행을 한다며 국립인천검역소의 협조를 받아 압송한 중국 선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불법 어민들은 우리나라 물고기를 불법으로 잡아가는 주제에 공짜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는 선진 방역국가의 서비스를 제공받는 상황입니다. 중국 불법 조업 어민들은 그야말로 마음 놓고 대한민국의 영해의 어획량을 싹쓸이하고 우리 어민들의 통발까지 훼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을 꽃게철을 맞아 서해에서도 불법 조업하는 중국 어선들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설상가상으로 우리 어민들이 해상에 설치한 통발 등 어구까지 훼손하는 행패를 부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통발 훼손으로 인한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해 오 도 지역 전체의 어선은 이백여 척이고 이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량은 통발어선입니다. 가까운 해상에 통발을 설치해서 꽃게나 쭈꾸미, 참소라, 잡어 등을 잡습니다. 연례 행사가 된 중국 어선들의 불법 조업에 꽃게 어획량이 줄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통발 어선으로 조업 방식을 바꾸는 어민들이 늘고 있는데 이마저도 못하게 어업시설들을 망가뜨려 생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가을 어기를 맞아 지난달 하루 평균 백구십구 척이었던 중국 어선들은 이달 들어 하루 삼백육십 척 수준으로 폭증했습니다. 바다에서 이들이 행사하는 횡포는 거의 해적 수준인데요. 백령도에서만 최근 한 달 새 통발 팔십여 개가 훼손되면서 어민들은 눈뜬 채로 일억 원이 넘는 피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민들은 단체로 이 같은 일이 또 벌어지게 된다면 직접 나서 중국 어선에 실력 행사를 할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해경은 외국 어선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서해에 급증한 불법 조업 외국 어선에 대한 강력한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히고 지난 오일부터 세 차례 기종전단을 운영해 시월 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칠천백구십육 척을 퇴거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집단 침범이 지속되고 있어 정당한 공무집행에 저항하는 외국 어선을 강력 단속함으로써 불법 조업 의지를 사전 차단할 방침입니다. 해양경찰청장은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 등 어려운 여건에도 강력한 불법 조업 외국 어선 단속을 벌일 계획이라며 범정부적 차원에서 엄정한 법 집행을 통해 해양 주권을 수호하고 수산자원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불법 어선들로 인해 골머리를 앓는 국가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은 인근 해역뿐 아니라 남미까지 몰려가 오징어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갈라파고스 제도는 지구에서 가장 어족 자원이 풍부한 곳이자 생명의 산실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레닌 모레노 에콰도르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갈라파고스 제도 인근의 해양 보호구역을 지킬 것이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모레노 대통령이 이 같은 글을 쓴 이유는 갈라파고스 인근 해역에 떼지어 나타난 중국 선박들 때문입니다. 중국 선단은 과거에도 해당 해역을 무단 침범해 상어 등 희귀 어종을 싹쓸이하다 체포된 흑역사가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어선들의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이 문제는 이제 국제사회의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갈라파고스 인근 해역에서 머물던 중국 선단이 최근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국제사회를 긴장시키고 있는데요. 수백 척의 중국 선박이 이른바 오징어 루트를 따라 남하하면서 이제는 페루와 칠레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페루 해군은 외국 어선 사백 척을 감시하고 있으며 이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경비정을 배치했다고 밝혔고, 칠레 정부 역시 국방부와 해군이 함께 수백 척의 선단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해상의 조업은 불법이 아니지만 중국 어선단의 엄청난 규모가 해양 생태계 파괴에 우려를 불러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도록 위치 추적 장치를 끄고 영해를 오가는 중국 선박들의 행태도 이미 악명이 높은데요. 지난 팔월에는 중남미 지역 어업단체들이 연합해 중국 선단의 불법 조업 근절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불법 선박들의 행태는 갈수록 지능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중국 선단은 때때로 대형 급유기를 불러다 추가 급유를 하며 남태평양 해상에서 조업기간을 늘리기도 합니다. 페루의 경우 오징어가 전체 어업 수출량의 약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중국 선단이 매년 오징어 싹쓸이를 해가는 것이 현지 어부들의 생계에는 엄청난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들의 약탈 행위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는 외교가의 신경전까지 불러오고 있는데요. 지난달 페루 주재 미국 대사관은 트위터에 중국 깃발을 단 삼백 척이 넘는 배들이 페루 앞에 있다, 주의하라는 글을 올렸고, 이에 페루 주재 중국 대사관이 우리는 수산회사들의 적법한 조업을 요구 중이라며 거짓 정보에 속지 말라고 받아쳤습니다. 중국과 갈등을 겪고 있는 미국에서 이를 그냥 두고 볼 리 없습니다. 중국의 불법 조업을 막기 위해 최근에 도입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고성능 쾌속정입니다. 미국은 서태평양에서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미 해양경비대가 서태평양에서 중국 선박의 불법 조업 감시 등 해양경비를 수행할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해양경비대는 또 남태평양의 미국령 사모아에 긴급 대응 쾌속정을 배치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오브라이언 보호자관은 성명에서 미국을 태평양 강국으로 묘사한 뒤 인도 태평양 다른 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중국의 불법 미신고 어업과 공격 행위는 우리의 주권은 물론 태평양 국가들의 주권도 위협하고 이 지역의 안정을 위태롭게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위해 해양경비대가 전략적으로 서태평양에 상당히 강화된 고성능 쾌속정을 배치하고 있다. 해양경비대의 주둔을 강화함으로써 미국은 이 지역에서 선택받은 해양 파트너로 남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대한민국에서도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강경하게 나가야 한다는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국 해경은 중국 어선 삼십 척의 공격에 기관총 육백 발로 응수해 중국 어선이 도망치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례는 해양경찰이 불법 조업 중국 어선 단속 중 처음으로 공용화기를 사용한 것인데요. 삼천 톤급 두 척, 천오백 톤급 한 척, 천 톤급 두 척 등 다섯 척으로 구성된 중부 해경 기동전단은 중국 어선 두 척을 인천으로 압송하던 중 주변에 있던 중국 어선 삼십여 척의 저항을 받았습니다. 이들 어선은 해경이 나포한 중국 어선을 탈취하기 위해 해경 함정을 향해 질주하며 집단으로 저항했습니다. 해경 기동전단은 중국 어선에 밀려 후퇴할 경우 압송하던 중국 어선의 승선에 있는 해경 대원들의 안전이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있다고 판단해 발포를 시작했습니다. 해경은 공용화기 사용 매뉴얼에 따라 처음에는 공중을 향해 경고 사격을 하다가 중국 어선이 흩어지지 않자 어선 방향으로 조준 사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중국 선박들은 야, 한국 해역에 가서 조업하자. 거기 걸려봤자 조서 좀 쓰다 나오면 돼 라는 인식이 있었고 한국 해경들의 매운맛을 경험하지 못한 터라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해경에서는 떼로 몰려와 저항하는 중국 어선들에게 매뉴얼대로 강경 대응했고 기존에 느껴보지 못한 위협감을 느낀 중국 어선들은 해경의 사격이 계속되자 서둘러 도주했습니다. 야간 시간대였기 때문에 중국 어선들의 파손 현황이나 인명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사건은 중국 어선들에게 경각심을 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중국 불법 어선들의 무차별적인 행태가 너무 과격해 강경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구십팔 톤급 불법 조업 중국 어선 두 척을 나포한 지 한 시간여 지난 오후 일곱 시경 소식을 들은 중국 어선 삼십여 척이 이들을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경비함정을 쫓아왔습니다. 보통 법 집행하는 남의 나라 해경한테 가서 배를 찾아오겠다며 들이대는 행위는 진짜 막장 해적들 아니고서야 보기 힘든 상황인데요. 이들은 우리 쪽 배가 삼십 척이니 들이받아서라도 빼앗긴 불법 어선 두 척을 찾아오겠다고 공격을 해온 것입니다. 해경 함정을 코앞까지 쫓아온 중국 어선들은 집단으로 우리 경비 함정에 다가와 위협하며 나포 중국 어선과 경비 함정을 떼어놓으려는 수차례 시도를 했습니다. 이에 해경은 경고방송과 소화포 발포 등의 비살상 무기를 이용해 중국 어선의 퇴거를 명령했지만 중국 어선들의 공격은 더욱 거세어졌습니다. 웬만해서는 무력 충돌 없이 법 집행을 해오던 해경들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 해경이 납치되게 생겼다며 총을 꺼냈고 공중을 향해 엠 육십 기관총으로 경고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웬걸? 오히려 중국 어선들의 저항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이들 중국 어선은 무서운 속도로 경비함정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쪽수가 많다 보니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면 된다. 해경선을 침몰시킬 기세로 밀어붙였고 급기야 우리 경비함정의 측면을 들이받기 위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 하마터면 충돌에 대형사고로 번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야, 이것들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어디 한번 맛 좀 봐라. 우리 해경은 선체를 조준사격으로 전환해 집중사격을 시작했습니다. 십육 분간의 조준사격이 가해지자 위협을 느낀 중국 어선들은 한 시간이 지나서야 퇴각하기 시작했고 해경은 무려 육백여 발의 탄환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한국 해경에서는 단속 강화 대책을 통해 엠 육십 기관총, 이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벌칸포 등 공용화기 사용도 불사하겠다고 발표했고, 앞으로도 정당한 법 집행에 폭력을 사용해 불법으로 저항하는 중국 어선에는 공용화기 사용을 포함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중국 외교부는 중국 어선에 대한 무력 사용은 안 된다며 한국 정부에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극성을 부리는 중국 어선들에게 다시 한번 대한민국 해경의 매운맛을 보여줘야 물리칠 수 있는 게 아니냐는 주장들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대한민국 사람들이 순둥순둥 해보여도 화나면 누구보다 무섭습니다. 잘해줄 때 잘해야지 자꾸 그렇게 우리나라 바다까지 들어와서 물고기 훔쳐가고 통발 다 망가뜨리고 그러면 또 언제 터질지 모른다고요. 남의 불행 위에 내 행복을 쌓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어민들이 모든 것을 걸고 설치한 통발을 망가뜨리고 어패류 뺏어가면 천벌받아요 진짜. 그걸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피해 어민 여러분, 상심이 크시겠지만 기운 내세요. 화이팅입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현재 일본 정부를 비롯한 외무성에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특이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새로운 미국 정부에 한국을 배제하려고 애를 쓰다가 곤란하게 된 상황을 맞고 있다는데요. 우선 일본은 바이든 대통령과 통화하기 위해서 스가 총리는 자정을 넘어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이렇게 일본은 미국 정권이 바뀌면 기다렸다는 듯이 가장 먼저 미국과 대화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 년 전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심지어 취임식을 하지 않았는데도 아베 총리는 뉴욕으로 날아갔습니다. 당시 민주당 일각에서는 오바마와 친구같이 지내던 아베가 아직 오바마가 대통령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를 만나러 왔다면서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I'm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그렇게 일본은 극진하게 공을 들이고 있는 가운데 일본 정부와 외무성에서 미국 정부와 논의한 내용을 다소 다르게 발표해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본의 모테기 외무상은 미국과 일본의 전화회담과 일본 외무성과 미국 국무부 간의 대화를 발표하면서 한국, 미국과의 삼 국 협력보다 쿼드, 미국, 일본, 호주, 인도 협력 강화가 우선이라는 인식을 은연중에 드러낸 것입니다. 이십구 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미일 외무장관 전화회담 관련 일본 정부의 발표에는 한미일 협력에 대한 언급이 없지만 미국 정부의 발표문에는 한미일 협력이 포함되어 한국을 빼놓은 게 아니냐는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그는 자신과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 사이에 다양한 논의가 있었다면서 일본, 미국, 호주, 인도 등 쿼드를 포함한 동지국, 뜻을 같이 하는 나라와의 연계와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으로의 연계 강화 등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동북아시아 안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한국을 슬며시 빼놓은 형국이기도 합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을 제외하자는 움직임을 보인 것은 수출 규제 이후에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을 자기 편을 만들면 한국이 외교적으로 고립된다는 생각이 크기 때문입니다. 지난 트럼프 정부 때 일본은 미국이 한국의 외교적 문제에 개입을 하지 않는 모습을 자주 봐왔습니다. 이는 한국에도 큰 문제로 지적되어 왔는데요. 중국이 한한령을 내려 사드 보복을 했음에도 당사자인 미국은 별로 개의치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일본이 일방적인 수출 규제를 자행했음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별로 한일 문제에 간섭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온 것은 사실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미국과의 선진국 연합체에 한국이 절대 못 들어오도록 여러 차례 움직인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지 세븐의 확대 참여국으로 초대하자 일본은 결연한 반대 의사를 보였으며 미래 첨단 기술을 주도하는 국가들끼리 모여서 수출 규제를 하는 연합을 만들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전세계 비메모리 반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한국을 빼놓고 미래산업연합체를 만들자고 한 것이죠. 이런 흐름 가운데 일본은 이번에도 미국 사이에서 역할을 잘 하게 된다면 한국을 최소한은 쿼드와 같은 강대국 연합체에서 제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이 더욱더 좋아하는 것은 이번 정권이 오랜 기간 일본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온 민주당 정부이기 때문에 트럼프보다는 낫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경제의 득실 중심으로 움직여서 일본의 아베 총리를 여러 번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직접 만나며 재팬 패싱을 하는 등 일본을 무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일본 내각은 물론이고 국민들조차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좀 더 밀착된 미일 관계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일본은 여전히 그러한 흐름 가운데 한국에 대한 언급을 빼놓으면서도 친중 국가로 몰아가는 행태를 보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미국 대통령에게 전화하기 이전에 시진핑 국가주석과 먼저 전화를 마쳤다고 보도했는데요. 평소 사설 등에서 중국에 대한 경계감을 강하게 드러내온 산케이신문은 시 주석이 문 대통령과의 전화회담에서 한반도의 비핵화의 실현이 중국과 한국 공동의 이익에 부합한다는 뜻을 표명하며 문 대통령의 대북 정책에 적극적인 지지를 표명했다는 점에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이 신문은 시 주석이 작년에 개최 못한 한중일 정상회의 성사를 후원할 뜻까지 밝혔다면서 바이든 미국 정권을 견제하면서 한국을 중국 쪽으로 유인하려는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우익 채널 등에서는 한국 대통령이 공산당 백 주년을 축하해주기도 했다면서 이는 필시 한국이 공산화되는 과정을 의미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일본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연합체에 한국은 강력한 친중파이기 때문에 서방 선진국 라인에 적합한 국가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며 미국에 계속 반대 의사를 보인 것 같은 행동을 취할 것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미국을 태평양 지역으로 끌어내 중국을 막아달라는 제스처를 보냄과 동시에 한국까지 중국과 패키지로 묶어서 외교적으로 고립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일본을 밀어내고 빛을 발하지 못하도록 저지하는 것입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과 스가 총리의 전화회담에서 일본은 크게 반색하는 분위기로 더 들뜬 모습을 보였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기본 틀이 중국을 견제하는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 전략에 부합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최근 가장 걱정하는 것은 중국이 센카쿠 열도를 침공하지 않을까에 대한 우려입니다. 중국은 최근 전국인민대회에서 중국의 해경이 타국의 어선에 무기를 사용해도 된다고 법을 바꿨습니다. 마침 센카쿠 열도는 중국의 어선이나 해경이 수시로 등장해서 일본과 마찰을 빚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은 해경이 이 지역에 들어왔을 때 일본의 어선을 보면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의 가장 우려되는 부분을 미일 안보조약 오 조를 통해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일 동맹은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에 있어서 평화와 번영의 초석이라며 미일 안보조약 제오 조의 오키나와현 센카쿠 열도 적용을 포함한 일본 방위에 대한 확고한 의무가 있다고 표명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에 대해 강력히 반발했는데요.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댜오위다오는 중국 고유 영토라며 미일 안보조약은 냉전의 산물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까지 친중색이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와는 다르게 대만과 훨씬 밀접한 관계를 가지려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식에 주미 대만 대표를 초대해 중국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으며 새롭게 부임한 미 국무부의 블링컨 장관은 대만과 수교를 검토하고 있어 트럼프보다 한술 더 뜨는 형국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무역전쟁에 치중한 반면에 바이든 행정부는 외교까지 전방위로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국의 당면한 문제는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의 인권 문제를 들고 나오며 올림픽 보이콧을 벌이는 점입니다. 미국 다수의 매체에 따르면 바이든 정부에서는 미국의 전통적인 동맹인 영국과 프랑스 등 서방 사회들과 함께 베이징 올림픽 거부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중국 위구르의 인권 문제는 올림픽 정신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이유입니다. 또한 블링컨 장관은 필리핀 외무장관과 통화에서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일본은 바이든 정권 초반부터 중국에 대한 초강수로 접근하고 있는 미국 모습을 반기면서도 이참에 중국과 긴밀한 관계를 갖는 한국까지 같이 묶어 외교적으로 고립시키겠다는 의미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미국에서는 일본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 제동을 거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블링컨 국무부 장관은 강경화 장관과의 통화에서 한국과 미국, 일본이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미동맹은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 지역과 전 세계 평화와 안보, 번영의 핵심 축이라며 한국의 중요성을 부각했습니다. 일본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한국의 언급을 슬쩍 빼놓는 모습입니다만 미국은 한국과 협력하고 한미동맹이 굳건함을 보이는 동시에 한국을 국제사회에서 중요 멤버로 보고 있습니다. 존 커비 미국 국방부 대변인도 한반도보다 중요한 곳은 없다라면서 한국의 중요성을 부각했습니다. 또한 미국 고위 관계자는 익명으로 공개한 보고서에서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한국, 호주, 일본과 같은 경제 군사 대국과의 동맹관계가 중요하다며 이들과 함께 중국을 견제해야 한다는 의견을 비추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은 지속적으로 한국과 더욱더 강력한 외교관계를 맺으며 지역의 중심 동맹으로 여기는 반면 일본에서는 한국을 배제하려는 모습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본에 한국과 협력해야 한다며 압박을 주고 있어 일본도 적지 않게 당황하는 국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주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동북아시아 안보 문제를 떠나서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할 때마다 일본이 나서서 제재하고 이 때문에 지 세븐 등 여러 국면에서 방해를 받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정부와는 전혀 다른 색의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 한국에 어떤 국면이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